하나님께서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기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계속해서 골로새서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다른 날보다 조금 긴 구절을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본문을 기억해 보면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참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감사하는 이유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사랑하고 믿음 위에 굳건히 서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교회를 향하여 내가 전심과 전력으로 기도하는데 딱 한 가지를 위하여 기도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너희 위에 충만하기를, 충만하고 충만하기를 기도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조금 긴 이 본문은 이제 그 하나님의 지식이 무엇인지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들어야 할, 그리고 너희가 이미 들었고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복음의 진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저 서신서인 편지글을 쓰는데 이렇게 논리적이고 정연하게 구조에 맞춰서 이해가 잘 되게끔 어떻게 이렇게 쓸 수 있나. 그래서 초대 초기 교회 역사 자료를 살펴보면 바울을 어, 설교가 선, 어, 그리고 선교사라고도 이야기하지만 수사학자라고도 얘기했습니다. 논리적으로 명철해서 말을 잘하는 사람, 논리적으로 글을 잘 쓰는 사람이라고 했다는 것이 의심의 여지가 없다 생각되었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 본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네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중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고 논리정연하게 정리된 본문이 성서학자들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소개해달라고 할 때 당연히 복음서도 있지만 복음서 이외에 다른 곳에서 찾는다면 골로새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을 소개해 주시고 또 여러분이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네 가지가 무엇인지 우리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우리 주님은 구원자이시다라고 설명합니다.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인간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죽음에 관한 것입니다. 이 죽음에 관한 공포가 얼마나 컸던지, 이 불안이 얼마나 컸던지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철학의 제일 주제는 죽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철학의 오늘날의 철학과 여러 사상들이 이렇게나마 역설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죽음에 대한 심각한 고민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고민했습니다. 이 죽음의 원인이 무엇이고 이 죽음을 인간은 어떻게 받아들여야만 할까? 그러한 놀라운 발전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죽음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죽습니까? 바로 죄의 삯입니다. 죄의 값을 우리는 모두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를 해결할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이 죽음에서 우리를 해방시킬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가 누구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원이 무엇이냐? 그 구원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이냐? 정확히는 위험으로부터 구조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위험에서부터 구조되는 것. 사탄과 어둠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위협과 죽음의 위험으로부터 우리가 구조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구조하시고 건져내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옮기셨다라는 단어를 바울이 사용했는데 이 옮기다라는 단어는 이주하다라는 뜻입니다. 한 나라의 백성이 한 땅에서 살다가 전혀 다른 나라로 이주한다. 이스라엘 백성이 유다 땅에 살다가 바벨론으로 끌려갔다라고 표현할 때 네, 옮기었다, 이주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집트의 노예 땅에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옮기듯이, 가나안으로 옮겨갔듯이, 이주했듯이 우리를 사단의 어둠의 왕국에서 하나님의 나라 빛의 왕국으로 이주시키셨습니다. 우리를 옮기셨습니다. 이 위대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구조하시고 우리를 친히 옮기기까지 하신 그분이 이 위대한 일을 위하여 오늘 속량했다라고 했습니다. 속량, 조금은 어려운 단어일 수 있는데 원래는 이것은 노예를 사고 팔 때 사용되는 단어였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어, 노예 시장에 가서 노예의 값을 지불하고 노예를 살 때 그 행위를 속량이다라고 했습니다. 또 죄수가 감옥에 갇혔다가 이제 그 자신을 우겨싸고 있는 그 죄악의 현실에서, 감옥의 현실에서 벗어나는 것, 자유로워지는 것, 그것을 또한 속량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우리를 계속해서 올가맵니다. 노예의 자녀로 만듭니다. 어떻게 우리를 결박하느냐? 너희는 아직 죄에서 완전해지지 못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라도, 율법을 알지라도, 복음을 들을지라도 너희는 여전히 죄악의 자손이다라고 우리를 고소합니다. 고발합니다. 바로 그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어떻게 속량하셨습니까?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단 한 번의 보혈의 사건으로 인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사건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우리를 노예에서 자유인의 신부로 승격 주신, 승격시켜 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자신의 자녀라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그의 아들이라 불러주시고 우리를 그의 딸이라 불러주셨습니다. 이것만 해도 엄청나게 큰 은혜인데 하나님의 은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우리를 자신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들로 여겨주셨습니다. 이 긴 사건, 이 위대한 사건을 우리는 무엇이라 부릅니까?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 수요 부흥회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은혜가 무엇이냐? 자격이 없는 우리를 특별히 대접해 주시는 것. 자격 없는 우리를 특별히 대접해 주시는 것. 오늘 우리는 그렇게 감당할 수 없는 큰 은혜 입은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 창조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우리가 골로새서를 시작하면서 쓰여진 이유를 설명드렸습니다. 고린도 골로새 교회에 찾아왔던 거짓 교사들이 복음을 혼탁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 거짓 교사들이 교인들을 선동했던 하나의 문제 중에 하나가 창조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그 거짓 교사들은 당시 이원론, 두 개로 나눠져 있는 세계를 믿는 사람들이라는 지식에 통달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악이 지배하는 세계다. 물질로 이루어진 이 세계는 악하다. 그럼 무엇이 선하냐? 이상, 보이지 않는 저 이상향의 세계가 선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물질적인 것을 배척해야 된다라고 성도들을 혼란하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논리가 신앙에 적용되니까 어디까지 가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그게 거짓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완벽하신 하나님이 악의 모습인 육체, 물질의 모습을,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느냐? 너희가 잘못된 것을 믿고 있다라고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결과물인 심지어 우리 육체까지도 부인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잘못된 거짓 가르침에 선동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금욕주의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육체가 악한 것이니까 나를 부인해야 된다 하면서 자신의 육체에 고행을 가합니다. 육신을 망가뜨립니다. 그런데 우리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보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좋았다라는 육체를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망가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까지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피조물이 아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셨던 창조주이시다. 다시 말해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가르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과 주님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체가 완벽하신, 그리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그 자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곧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분께서 창조 이전부터 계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스리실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잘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이적과 기적과 기사를 행하십니다. 바람과 풍랑이 그 앞에 복종합니다. 모든 질병이 치유되고 심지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이 모든 것의 지배자, 창조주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거룩한 창조물이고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할 수 있고 거룩한 성도라 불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신뢰하시기를 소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고 가르칩니다. 십팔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라고 설명합니다. 신약 성경의 교회를 설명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고 여러 가지 설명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교회를 설명할 때 늘 몸이라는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은 교회가 단순히 하나의 건물이 아니라 교회가 성도들의 연합체, 성교, 성도들의 유기체로 이루어져 있음을 의미합니다. 단순한 유기체가 아니라 살아있는 유기체, 살아서 움직이고 역동성 있는 신앙의 공동체, 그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유기체의 머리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런데 바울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심장이라고 설명하지 않고 교회의 심장이라 설명하지 않고 교회의 머리라고 설명을 했을까요? 이것도 바울이 살던 시대를 이해하면 우리가 수긍이 됩니다. 바울이 살던 시대에 모든 인간의 근원, 모든 인간의 생명은 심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머리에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머리가 모든 것을 실제로 지배하지만 모든 생명은 머리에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때문에 그 바울의 이해를 교회에 적용하면, 말씀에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는 말은 교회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 교회의 모든 생명과 생명과 능력인 하나의 몸으로 유기체로 형성된 우리 성도들에게 변함없이 공급되고 연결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믿음의 공동체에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 우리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그 힘의 원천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열심도 아니고 우리의 능력도 아니고 우리의 에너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화해자, 화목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라고 기록합니다.
죄악 속에 원수와 같던 우리가 평안을 얻게 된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악이라는 것으로 멀리 멀어져 있었습니다. 이사야가 설명하죠. 하나님을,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웠다. 그런데 그 가리웠던 것을 해방시킨 것이 누구십니까? 화해시킨 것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거짓 교사들은 이 복음의 진리를 선동했습니다. 잘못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뭐라고 이해하느냐? 너희가 완벽한 화해를 할 수 없다. 너희의 수준으로는 완벽한 화해를 이룰 수가 없다. 대리자가 필요하다. 하나님을 향한 대리자가 필요하다. 그것이 무엇이냐? 너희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할 수 있는 천사. 천사가 너희의 그 화해 임무를 할 수 있다. 혹은 율법, 혹은 진정한, 혹은 아주 심도 있는 강력한 윤리가 너희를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게 한다라고 선동했습니다. 이 부분이 뒤에 골로새서 이 장에 등장해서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화해됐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새벽 제단을 쌓을 수 있게 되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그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 단 한 번의 사건으로 인해 화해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단순한 피조물이거나 거짓 교사들의 주장처럼 예수님이 피조물이거나 단순한 인간이었다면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화해시킬 수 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잘못된 가르침에서 담대히 벗어나라 라고 오늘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더 밝히 보고 있습니다. 네 가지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요, 우리의 창조주시요, 오늘의 교회의 머리 되시며 하나님과 우리를 완벽하게 화해시킨 평화의 화해자 되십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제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잡지 않고 감사의 이유라고 잡아봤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더 온전히 이해할수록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그분이 누구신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입술에서는 모든 것이 은혜이다라는 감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힘입어서 오늘 이 시간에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됐습니다. 이것이 정말 특별한 은혜이자 특별한 감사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너희를 위해 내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그 지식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가르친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감사 가운데 주님을 모시기에, 주님을 알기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의 삶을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나의 구원자 되시고 창조주 되시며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시며 화해자 되신 그분을 찬양합니다. 이 은혜를 단순히 지식으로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래서 이 땅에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히 세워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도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